일찍이 김구 선생님께서 나라 걱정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 가장 부강한 나라가 되기를 원하는 것은 아니다. 오직 한없이 가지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다. 사실 문화라는 것이 한 나라의 보편적인 상식과 살아가는 모습이 멋있어 보여야 타인이나 다른 나라에 먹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찌질하게 보이면 다른 나라에서도 절대 안 먹힙니다. 그런데 이 김구 선생님의 높은 문화의 힘이라는 바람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방탄소년단 BTS가 대한민국 대통령과 유엔 총회 무대에 나란히 섰습니다. 대한민국 미래문화 특사 자격으로 유엔에서 연설을 한 것이죠. 연설 속에서 어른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길을 잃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라고 차분하게 되물었습니다. 그것도 우리말로 말입니다. 전 세계가 BTS에 열광합니다. BTS로 대표되는 대한민국의 음악과 문화 콘텐츠가 이렇게 전 세계인들에게 주목받은 적은 유사 이래 처음이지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무슨 차트에서 당당히 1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이 잊을만 하면 들려옵니다. 김구 선생님의 바람처럼 문화 강국이 되어가는 중이죠. 사실 오래전부터 본래 우리 민족이 음주 가무에 특화된 아주 탁월한 종족이었습니다. 이미 기록에도 있고 우리 스스로도 잘 알고 있습니다. 먹고 마시고 즐기는 이런 것을 타인이 혹은 만나본 적도 없는 생면부지의 딴 나라 사람들이 문화로 받아들인다는 게 사실 상대방의 마음속에서 진하게 우러나와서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 겁니다. 멋있고 폼이 나야 좋아하고 따라합니다. 억지로 우긴다고 상대방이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많이 친하지 않더라도 같은 반 친구 중에 마음도 착하고 표정도 밝고 친구들과 잘 어울리고 얼굴도 괜찮고 상대방도 배려하며 얘기도 재미있게 하고 밥도 자주 사고 옷도 잘 입고 가끔 정의롭게 행동하고 근육보다 생각이 울퉁불퉁하고 그러면 먼 발치에서 바라보던 친구들도 그 친구에게 관심을 가지고 친하게 지내고 싶어 합니다. 또 그 친구가 입는 옷이라든가 취미나 취향을 따라하게 되어 있습니다.
BTS에 전 세계가 열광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멋있으니까요. BTS는 딱 그런 컨셉입니다. 방탄소년단 BTS 하면 떠오르는 게 멋지고 역동적인 퍼포먼스, 뽀대나고 매력적인 외모와 개성있고 멋있는 패션, 공감 가득한 노랫말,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BTS를 지키는 어마어마한 팬덤 파워를 자랑하는 아미도 있습니다. 그냥 BTS는 멋있습니다. 그리고 팬들에게 전해주는 메시지도 아주 참합니다. 그들이 들려주는 메시지는 언제나 걱정 마, 두려워 마, 잘 될 거야. 이런 게 너무 좋습니다. 너튜브의 view수를 보면 어마어마합니다. 읽기도 힘들 정도의 숫자입니다. 업로드 되었다 하면 그냥 억 단위 view는 쉽게 늘어납니다. 최근에 빌보드 차트 1위 소식을 전하며 비틀즈와 비교하면서 열광하는 이유를 들기도 합니다. 음악성으로 둘을 비교할 수 없는 이유는 서로가 너무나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비틀즈는 비틀즈고 BTS는 BTS입니다. 사실 현지 매체들은 애초부터 비틀즈와 방탄의 음악성을 비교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비교할 수도 없고 비교될 수도 없습니다. BTS는 그 자체로 빛납니다. 빅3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횡포와 기울어진 운동장을 벗어나 SNS를 통해 팬들과 소통했고 사회적 이슈도 가사에 담아 국경을 초월해 청소년들이 공감하는 메시지를 던져왔습니다. BTS 멤버 7명이 받은 주식 47만여 주, 주식 가치는 500 내지 600억 원 정도 된답니다. 멤버 한 사람당 70억 내지 90억 원 정도 되네요. 아마 받는 멤버들도 좋아했겠지만 주는 방 사장이 더 기뻐했을 겁니다. 본래 주는 사람이 받는 사람보다 더 기분 좋거든요. BTS는 그냥 멋있습니다. 자랑스럽고 대견합니다. 그들의 음악은 희망과 위로, 그리고 말이나 글로 표현하기 힘든 힘을 줍니다. 흥해라 BTS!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